반갑습니다. 슈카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아주 무서운 쪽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부주의적 맹시에 빠지면 세상이 어떻게 달라고, 달라지고 있는지를 눈치챌 수가 없습니다. 아, 지금 모든 것들이 이제 준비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조금만 이제 깨어나서 세상을 바라보면, 아, 지금 뭐 사회, 경제, 정치, 군사 모든 면이 아, 끔찍한 그런 세상 쪽으로 흘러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게 됩니다. 오늘은 짐승의 표가 어떻게 우리에게 강요될 것인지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구절을 한번 읽어보고 계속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니라. 이런 이제 구절이 있습니다. 짐승의 표. 지금 이 시대는 말세의 시대입니다. 오 년 정도 남, 남았습니다. 종말까지, 그리고 지구 리셋까지 얼마 안 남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짐승의 표는 현재 인류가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처럼 보이게 그렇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어, 전 세계 모든 인류는 이 짐승의 표를 받게끔 그렇게 이제 계획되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부 직원들, 그러니까 공무원들이 먼저 짐승의 표를 받게 되고, 그리고 민간 부문의 근로자들이, 직장인들이 이제 받게 됩니다. 그 후에는 자연스럽게 이제 모든 시민들이 이 짐승의 표를 받게 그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제 이 <laughs> 세상에 있는 이제 화폐는 머지않아 사라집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하는 그러한 화폐, 신용카드 이런 것들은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들이 사라지게 되면 이제 또 다른 이제 화폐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미 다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이것을 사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손이나 이마에 작은, 아주 작은, 이제 눈에 보일락 말락 작은 그런 칩, 그 칩들을 심어야 됩니다. 그 칩들이 이제 이런저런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제 반드시 그 칩을 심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이제 이 칩을 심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 어, 불안하고 두렵기 때문에 그 안에 무엇이 어떤 게 들어있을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거부를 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제, 어, 정부는 각 모든 나라의 정부는 어떻게 홍보를 하는가? 뭐 편리함, 안전하다, 그리고 뭐 기술이 집약되어 있는 최고의 그러한 뭐 시스템이다, 화폐 시스템이다, 뭐 이렇게 이제 홍보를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물타기를 한다는 이야기예요. 어둠은 이제 지금까지 은밀하게 만반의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그때 발생했던 전염병, 전염병, 팬데믹, 이것도 그렇고, 그리고 글로벌 경제 위기, 비트코인, 이러한 것들은 이 짐승의 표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아니 이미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세상에 그렇게 이제 공개적으로 이렇게 출현시키기 위해서 계획된 그러한 시나리오였습니다. 모든 것들은 이 짐승의 표를 위한 물밑 작업이었다고 하는 것이 정확한 표현입니다. 이것은 성경 요한계시록에 적혀있는 짐승의 표 육육육을 뜻합니다. 자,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이 표를 이제 받을 것입니다. 물론 이제, 어, 정부가 누군가가 이제 막 강요로 끌고 가서 그렇게 받게 하지는 않습니다. 전부 다 자발적으로 줄을 서서 이 짐승의 표를 받습니다. 몸속에 입식을 한다라는 이야기인데 왜 그렇게 되는가? 어, 가족, 가족들, 그리고 종교 단체, 모임, 아니면 뭐 직장에서 일하는 일터에서 그것을 받아야지만 받아주는 그런 분위기를 조성을 하기 때문입니다. 강요는 하지 않은데 그러한 분위기를 조성을 한다라는 이야기, 이야기입니다. 짐승의 표는 강요해서 받는다면 무효입니다. 이것은 빛과 어둠의 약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고 회유하든 속이든 물밑 작업을 그렇게 물타기 하든 해서 받게 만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거부하는 자들은 처음에는 이제 불편함을 겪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어, 뭐 사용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어, 뭐 자기 신분을 증명할 수도 없고, 어, 돈을 사용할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불편하고, 그 다음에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받은 사람들에게 차별을 당하죠. 차별을 당합니다. 그러다가 박해가 이어집니다. 박해, 핍박, 박해. 그것을 익히지, 그것을 익히지 못하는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짐승의 표를 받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총 이제 알려드릴 것은 여섯 가지입니다. 여섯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첫째, 짐승의 표를 받지 않는 자는 그 어떤 것도 사고 팔 수 없다. 부동산 매매도 할 수 없고 몸이 아플 때 병원에 갈 수도 없다. 편의점에서 목이 마를 때 생수 한 병을 사 먹을 수 없고 빵 하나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일이 이제 이미 예정되어 있습니다. 둘째, 종교 지도자들은 짐승의 표가 아니라고 속일 것이다. 종교 지도자들은 그것이 어디에 짐승의 표라고 적혀 있느냐, 이렇게 이제 <laughs> 말도 안 되는 이제 주장을 하면서, 응? 왜곡시켜서 이제 속입니다. 그리고 어, 인류에게 편리함과 안전함을 가져다 주기 위한 그런 기술적인 혁신이다. 진보된 시스템이다. 그렇게 이제 왜곡시켜서 말하면서 안전하니까 빨리 이 짐승의 표를 받아라. 근데 그 물론 짐승의 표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내가 이제 짐승의 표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은 굉장히 이제 어, 편하고 좋고 안전하고 뭐 해킹 당할 일도 없다. 그렇게, 이렇게 안심을 시킨다는 이야기고, 셋째, 짐승의 표를 받은 자는 생각하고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을 잃어가게 된다. 이 짐승의 표 안에는 여러분들 상상도 못하는 그런 무, 무서운 그런, 어, 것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들이 이제 생각하는 기능을 점차 잃어가게 만들고 로봇화 시킵니다. 로봇. 그리고 마음을, 마음을 없애버립니다. 그것이 바로 좀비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통제를 할 수 있는 그 시스템이 온몸에 잡히게 됩니다. 어, 뇌를, 뇌를 통제하고, 그리고 지시를 내릴 수 있고, 어둠들이 그렇게 어, 된다는 이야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은 절대 깨어나 신성을 회복할 수 없습니다. 영적 인지력이 점차 점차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넷째, 짐승의 표에는 무서운 뜻이 담겨 있다. 이 무서운 뜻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면 절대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려고 할 겁니다. 자, 어둠이 만든 기술적 혁신, 진보의 시스템, 이 편리함, 어둠이 말하는 이 편리함, 안전함, 이것을 따를 것인지, 아니면 지금은 당장은 고통스럽고 불편하고 힘들더라도 아버지 하느님을 딸 것인지, 아버지 하느님의 자녀임을 증명할 것인지에 대한 시험이다. 그러니까 이 짐승의 표는 이제 믿음의 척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고, 다섯째, 휴거 후에 세계 단일 정부가 들어서게 되는데 짐승의 정부가 들어서게 됩니다. 아, 지구는 단 하나의 이제 이런 시스템, 단일 정부가 아, 그렇게 이제 들어서게 되는데, 이때 휴대폰을 통해서 위치를 추적을 합니다. 휴대폰을 통해서 위치 추적을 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음, 도시에 살게 되면 이제 검거 체포당해서 짐승의 표를 강요 아닌 강요를 당한, 그, 받게 됩니다. 회유, 협박 이렇게 해서 받게 되기 때문에 절대 휴대폰을 사용해서 안 된다. 휴대폰을 통해서 이제 그때가 되면 휴대폰을 사-, 통해서 위치 추적을 하기 때문에 휴대폰을 다 버려야 된다라는 이야기고, 그러면 이제 다른 그런 이제 연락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고안해야 된다. 믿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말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여섯째, 믿는 자들로 구성된 공동체를 만들어 의식주를 해결해야 된다. 휴거에서 제외된 사람들은 반드시 이제 믿는 자들로 이제 구성된 그런 안전한 공동체 생활을 꾸려야 됩니다. 그들이. 그래야지 이제 먹고 뭐 자고 입는 것, 이러한 것들을 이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해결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 자, 어둠은 만반의 준비를 이미 다 마쳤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만 해도 지금 뭐 정치적으로 굉장히 지금 혼탁합니다. 혼탁하고 전 세계적으로 다 그렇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이 상황들은 어, 머지않아 이제, 이제, 어, 정화가 됩니다. 이제 어둠은 이제 그치고 이제 눈부신 그런 햇살이 이제 내리쬐는 그런 이제 그런 사회, 사회로 그렇게 이제 접어들게 되는데, 지금은 당장은 이제 성장통을 앓고 있습니다. 성장통, 빛과 어둠의 전쟁이랄까? 그거. 어, 우리나라 한반도는 이제 곧 통일이 되고 이제 몇 년 동안은 미국과 뭐 견주어도 손색이 없는 그런 강대국이 될 것인데, 그때까지 이제 이 나라, 나라를 이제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 어, 이제 두 쪽으로 쪼개진 하나, 이제 두 개로 쪼개진, 그치? 그 양분된 것을 하나로 합치기 위해서 그런 성장통을 겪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지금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일들이 그렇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것입니다. 이제 천국이 가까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깨어나야 됩니다.
이제 종말까지, 리셋까지 진짜 몇 년 남았습니다. 이천삼십 년 끝납니다. 그 안에 끝난다라는 말씀드리고 싶고, 자, 이것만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짐승의 표는 이제 손과 이마에 칩으로 심는 것도 있지만 다른 것들이 여러 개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많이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고 경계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내가 하는 말 조금만 이제 이해를 하면 뭐, 무엇을 말하는지 아실 겁니다. 내가 유튜브를 통해서는 좀 언급하기 하기가 좀 이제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불편하기 때문에 어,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영적 성장 수업을 통해서 지금 이제 이야기를 할 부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제 인자로서 온 자입니다. 슈카이브. 지금 이 시대는 슈카이브라는 이름으로 역할과 사명을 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로 왔어요. 왔고, 여러분들이 내가 알려드리는 이 말씀들을, 이 이야기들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 번 영상을 봐서 인지를 기억을 하길 바라고 행동을 해라. 그리고 이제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이제 좀 깨어날 수 있는 자들에게 이 영상을 링크를 보내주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구독은 하지 않아도 되고 좋아요를 꼭 눌러서 많이 많이 이제 전파되기를 바랍니다. 천국의 문과 천국의 열쇠, 창조주의 인류 구원 메시지는 여러분들 살리기 위해 나온 책입니다. 그리고 휴거까지 몇 년 안 남았습니다. 눈앞에 와 있어요. 속히 깨어나기를 바랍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본 자는 영상만 보지 말고 내부 카페 한국 영성 책쓰기 카페로 와서 나와 함께 힘과 뜻을 모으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할게요.